반갑습니다. 어, 지난주에는 어, 우리 기도의 동역자 우리 목사님께서 예, 피곤하다 그래가지고 <laughs> 피곤하다 그래가지고 주일 사역이 너무 업무가 많아가지고 피곤하다 그래가지고 지난주에는 기도회를 못했습니다. 오늘 이렇게 모여서 기도회 하는데 어, 잠시 여러분에게 어, 전해드리고자 어, 전해드리고 싶은 어, 말씀, 음, 성경 말씀도 있고 설명도 좀 드리려고 해서 오늘 이렇게 촬영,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어, 반갑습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laughs> 무슨 마이크 두 개니까 들리, 들릴 겁니다. <laughs> 소리 들리겠죠? 자, 여러분 보니까 유튜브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뭐 중간에 처음에 좀 보다가 아니면 중간에 이렇게 보다가 이 뭐 영상을 뭐 이게 십 분짜리 영상인데 십 분 뭐 십오 분 이런 영상인데 다 안 보고 이렇게 어 이렇게 영상을 지나가 버리는 시청을 안 하시는 분들이 이제 많은 것 같아요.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laughs> 끝까지 시청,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십 분 십오 분이니까 뭐 재미삼아 재미로도 들어도 되고 뭐 들어보면 유익됩니다, 여러분. 알겠습니까? 제발 좀 스킵하지 말고 끝까지 뭐 인생이 그래, 인생을 그렇게 <laughs> 이 시간이 그렇게 뭐 촉박합니까? 여유를 가지시고 여유를 가지시고 십 분 십오 분 영상이니까 다 들어보세요. 다 좋은 말씀이고 그러니까 예. 예, 오늘은 예, 찬양, 주님을 찬양하는 그런 삶에 대해서 어, 여기 보니까 뭐 어, 이사야 찬송가 여기 보니까 음, 이사야 이십오 장 구 절에 아, 우리는 그의 구원을 기뻐하며 즐거워하리라.
아멘.
이사야 이십오 장 구 절에 우리는 그의 구원을 기뻐하며 즐거워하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죠. 그거를 기뻐해야 됩니다. 그거를 기뻐해야 되죠. 주님이 이 땅에 오신 사실, 그 사실이 정말 제일 놀라운 뉴스고, 우리가 거듭거듭 되새겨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하늘 보좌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셨는데 얼마나 대단한 일입니까? 예. 우리가 뭐 여러분 뭐 한 돈 천만 원 벌, 벌었다 생각해 보십시오. 아니 천만 원, 천만, 천만 원, 일억, 한 십억, 백억 벌었다 해보십시오. 얼마나 참 개인적으로 대단한 일 아닙니까? 그런데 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정말 얼마나 귀하신 분인데 우리 구원하시려고 이 땅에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그, 그 자체가, 이 사실은 여러분 뭐 크리스마스 때, 성탄절 때 그때만 이게 우리가 그 기리고 하는 그런 그런 주, 주제가 아닙니다. 야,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여러분 뭐 오다가 여러분 오다가 뭐 지갑을 잃어버렸다 생각해 보십시오. 지갑을 얼마나 좀 원통합니까? <laughs> 예, 지갑 잃어더라도 어 참, 예, 소중한 그래 어? 돈은 돈을 잊어버려도 그렇게 참 어? 그게 잊혀집니까 그게? 어? 그 뭐 돈 일만 원도 아니고 하나님 아들 예수님이 하늘 보좌 버리고 오셨는데, 하, 참, 예. 여름에 무슨 성탄절 차, 찬양 부릅니까? 뭐 이런 이런 식으로 이야기할 게 아닙니다. 알겠죠, 여러분? 뭐 여름에 무슨, 여러분 십자가 그 희, 희생, 그 십자가 사건, 예수님께서 그죠? 예, 십자가 달리시고 고난당하고 십자가 십자가를 지신 사건, 그 이전에 이 땅에 이 땅에 하늘 보좌 버리시고 사람의 몸으로 오신 그, 그게 여러분 그 사실이 있었다는 거죠. 예, 그 사실, 그 사실이 있었다는 거죠. 안 그렇습니까? 네. 네. 그러니까 우리가 보혈 찬송을 뭐 삼백육십오 일 이렇게 뭐 찬양하듯이 예수님 이 땅에 오신 그 사실, 예, 그거를 뭐 여름에 뭐 그 사실, 그 사실을 지금 뭐 되새기고 뭐 이야기한다, 말씀드린다 그래가지고 그게 이상하게 볼 거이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 예. 십자가 지시기 전에 이 땅에 내려오시는 그 결단이 있었다는 거죠. 그 결단. 그 결단 자체가 여러분 얼마나 대단합니까? 네. 예, 여러분. 정말. 제가 주중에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 동네에 보니까 이제 코인 노래방에 요즘 뭐 천 원에 보통 세 곡이나 두 곡 이렇게 하는데, 뭐 천 원에 여섯 곡이에요. 천 원에 여섯 곡. <laughs> 천 원에 여섯 곡이고, 보니까, 아, 이렇게 다른, 이제 그 노래방은 다른, 그, 그 뭐야, 예, 다른 차, 찬양은 없고, 이 성탄 찬양, 뭐 캐롤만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거 뭐 여섯 곡 되더라고요. 보니까. 뭐 한글하고 영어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리고 한 여섯 곡, 뭐 김하게. 그냥 여러분 노래방 그냥 이렇게 한두 곡 부르는 건 괜찮은데, 여러 곡 부르면은 이 귀가 좀 멍멍해요. 그렇기 때문에 귀마개 좀 좋은 거 이렇게 착용해가지고, 예, 그래가 이제 찬양, 그, 찬양 드리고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의미 있습니다, 여러분. 그거 뭐, 그거 뭐, 뭐, 기괴하다, 뭐, 이렇게 생각할 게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 온 세상, 이 우주, 우주 만물, 온 세상 바꿀 수 없는 예수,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인데, 그 예수님이 십자가 지려고 결단하시고 내려오신 그 사건인데, 여러분. 그래서, 예, 비록 여름이지만은, 성탄 찬양, 하나님, 예수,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오신 그 찬양을 이렇게 부르고 이러니까, 참 하나님도 기뻐하시는 것 같, 기뻐하시는 것 같고, 야, 참, 음, 네가 참 알아주는구나. 어? 그런, 그런, <laughs> 하나님 그렇게 뭐 말씀하시는 것 같기도 하고, 예. 야, 참, 다른 사람은 다 그래, 어? 인정, 별로 인정 안 해주는데, 니는 그렇게 인정해 주는구나, 알아주는구나, 아, 고맙다. 뭐, 그렇게 <laughs> 말씀하시는 것 같기도 하고, 좀 그렇더라고요, 솔직히 저는. 예. 예. 우리가 이제 이 세상, 우리가 코로나 이후에 좀 이렇게 힘든 삶을 살고 있는 분도 있고, 뭐 취업이 잘 안 되시는 분도 있고 그런데, 여러분, 예. 이럴 때일수록, 그죠? 하나님의 말씀에 여러분 이제 그 비중을 두셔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말씀대로 행하는 삶에. 예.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할 때는 항상 이렇게 겨자씨의 원리, 겨자씨의 원리로 생각하셔야 됩니다. 겨자씨 정말 작잖아요. 근데 그 작은 것이 엄청난 결과가 만들어내잖아요. 그죠? 그렇듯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그 순종이 그 겨자씨와 같은 역할을 한다는 거죠.
아멘.
예. 그렇기 때문에 이 겨자씨가 엄청나게 큰 나무가 되고 새들이 깃들이고 하는 그, 그죠? 예. 그 성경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작은 것 하나라도 큰 거 하려고 하지 마세요. 아, 겨자씨 하나, 겨자씨 하나만한 믿음만 있어도 성경에 엄청난 일이 있다고 그, 그게 나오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 순종하는 거, 정말 작은 것 하나, 그것만 여러분 한다고 생각하세요. 너무 큰 거 생각하지 마시고.
아멘.
큰 거 하려고, 뭐 큰 거 해야지, 뭐 큰 결과 나온다고, 나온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하니까, 어, 부담이 돼가 안 되잖아요. 순종을 못 하잖아요. 그렇죠? 예. 작은 거 하나, 정말 작은 거, 겨자씨 하나만큼, 그만큼의 어떤 순종만 해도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예. 그렇게 생각하시고, 이렇게 남을 돕는 거, 그렇죠? 다른 사람 돕는 거, 어려운 사람 돕는 거. 예. 사탕 하나도 사탕 하나. 예. 뭐 만 원짜리 뭐 대단한 선물 부담되니까, 부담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과자 하나, 사탕 하나, 그거 주머니에 넣고 다니는 거예요, 여러분. 안 그렇습니까? 다니다가 여러분 주일학교 학생들 보면 좀, 그죠? 힘든 가정에서 오는 친구도 있잖아요. 아이고, 아이고 친구 반갑다. 자, 사탕 하나 먹을래? 자. 그게 의미가 있다는 거죠, 그게. 그죠?
아멘.
예. 다른 데 보면 여러분, 리어카에, 그죠? 파지 주신 분 있잖아요. 과자 하나 드려보세요. 음료수 조그만한 거 하나 드려보세요. 얼마나 좋아하는지. 감격합니다, 감격. 예.
근데, 근데 그걸, 그게 단지 선행 차원에서 볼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는 주는 자가 복되다 그랬잖아요. 주는 자가 복되다. 예. 하나님 주라 그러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주신다고, 그죠? 예. 넘치도록 주실 그 하나님 말씀을 의지하여 말씀을 믿고 말씀을 믿을 때, 성경 말씀 믿을 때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거죠. 안 그러면 귀찮아서 못해요.
아멘.
그 조그만한 거, 그거 뭐 해가 뭐, 뭐 합니까? 이래, 이래 생각하니까. 네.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 이제 그 코로나 이후에 이럴 때일수록, 그죠? 하나님 말씀에 한번 믿어보고 그 말씀도 한번 해보는 거예요. 예. 취업 잘 안 되시는 분 있잖아요. 취업 잘 안 되시는 분들. 예. 그 취업 활동, 구직 활동 하시면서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하나님 말씀도 조그만 거 하나, 하나 해보는 거예요. 예. 조그만한 거. 예. 하루에 하나, 하루에 매일매일. 예. 한번 했으니까 또 잊어버리고, 일주일에 한 번, 일주일에 한 번 또 잊어버려요. 다음 주에, 다음 주에 할 것 같죠? 써놔도, 써놔도 잊어버려요. 이 습관이 안 되니까. 그러니까 매일 조그만 거 하나라도 매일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예. 그래, 이 습관이 되면은 재밌어요. 아, 내일도 오늘 했으니까 또 내일 또 해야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안 그러면은 뭐 일주일에 한 번 이렇게 뭐 한 달에 한 번 이렇게 텀을 길게 둬, 둬버리거나 아니면은 뭐 자동이체 이렇게 해버리면 잊어버린다는 거죠. 알겠죠? 잊어버리고 주는 것에 관심을 두고 내가 받고, 그죠? 뭐 받는 것에, 그죠? 이렇게 그거보다도 나는 오늘 내가 뭐 줄까? 난 뭐 줄 수 있을까? 뭘 줄까? 이렇게 주는 것에 초점을 줘야 되는데, 그죠? 자동이체 해버리면 그걸 생각을 못 한다는 거예요. 자동이체. 하지 말라는 소리가 아니고, 예. 자동이체도 하시되 매일매일 조그마한 거, 기도 생활 매일 하잖아요. 그죠? 밥, 식사 매일 드시잖아요. 그죠? 예. 매일매일 구제활동, 성, 이제 나눠주는 거, 전도 활동, 그런 거, 이거를 매일 해야 된, 매일 한다는 생각으로 하겠죠. 매일. 그죠? 여러분, 대부분 사람 안 그렇습니까? 전도, 교회에서 뭐 행사할 때만 하잖아요. 그러니까 평소에 합니까? 행사할 때 그때 바짝 막, 얼마나 부담됩니까 또. 안 하다가 하려고 그러니까. 그 억지로 억지로 겨우겨우 해가지고 전도 기간, 뭐, 그죠? 전도 대축제 뭐, 그죠? 이렇게 그 기간 끝나버리면은 안 하잖아요, 이제. 아, 이거 힘들다 하면서 잊어버, 잊어버리잖아요. 그게 이게 <laughs> 힘 안 들어, 평소에 힘 안 들도록 꾸준히 해야 되는데, 한 번 이렇게 할 때 한다, 뭐, 이렇게 뭐, 하다 보니까, 습관도 안 되고, 뭐, 그죠? 하다 보니까 이렇게 지치고 힘들고, 아, 이제, 아, 이제 끝났다 하면서, 이거 안 하잖아요. 전도지 한 장. 한 장 그냥 이렇게 드리면 되잖아요. 아이고, 읽어보세요 하면서. 안 받으면 다음 사람도 주면 되고. <laughs> 예. 맞습니까? 맞습니까? 예.
아멘.
예. 길 가다, 산책, 산책하잖아요. 출근하잖아요. 알겠죠? 출근하죠. 구직 활동하죠. 손에 전도지 한 장 들고 가는 거예요.
지하철에 사람 그렇게 많잖아요, 지하철에. 어? 그냥 지하철 길바닥 버리도 어, 의자, 의자에 얹어, 얹어놓고 가도 누가 보긴 안 보겠습니까? 그걸 왜 안 하냐는 거죠, 그거를. 예. 전도하라. 때를 어떤지 못한지, 어떤지 못한지 전하라. 어? 부득불하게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라. 여러분, 거짓말로 듣습니까? 거짓말인 것 같아요. 우리나라 인구 절벽 아닙니까? 우리나라 인구 절벽. 아니, 여러분. 어르신은 많고 노인들은 많고 부양하려고 그러면 세금 얼마나 나오겠어요, 여러분. 화는 무슨 화, 지금 그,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바쁘고, 물론 바쁘고 생활하다 보면 아는데, 이 전도를 여러분, 뭐, 교회에서 행사할 때 일 년에 한두 번 그게 아니고, 이 밥 먹, 식사, 밥, 밥 드시잖아요, 밥. 그죠? 커피 먹지 말라 그래도 드시잖아요. 의무상 아닌데 드시잖아요. 전도를 그래 하라고요, 전도를. 예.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입니다. 예. 목회자 잘 되고 하려, 그래서 그, 지금 그 소리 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성경대로 된다니까요. 복음 안 전하면 화, 화가, 있, 화가 있다고 하잖아요. 예? 열심히 살았잖아요. 다 열심히 살았잖아요. 코로나 왔잖아요, 근데. 코로나 이거 실직된 사람 얼마나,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 인생에 우리 힘으로 할 수 없는 영역이 있다, 영역이 있다는 거예요. 뭐, 뭐 무슨 화가 무슨 화, 여러분, 그, 그런 식으로 하려고는 큰일 납니다, 여러분. 예. 저, 여러분, 이 전도해야 되는 걸 아는데, 잊어버리니까, 잊어버리니까 한 번씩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예. 이 말씀도 중요하고 저 말씀도 중요하고, 듣다 보고 막, 여기도 재밌고 저 재밌고 맛있고 뭐 이렇게 지내다 보면은 일 많고 뭐 일, 일하는 즐거움, 그죠? 돈 버는 즐거움 이러다 보면은 다 잊어버린다니까요, 여러분, 전도하는 거를. 예. 복음 전하는 거. 기준을 하루에 한 번입니다. 하루에 한 번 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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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전하는 거. 일주일에 한 번은 아니고 한 달에 한 번 아니고 교회 뭐 행사할 때 어, 절기마다 한 번 이게 아니에요. 그러면 잊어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면 또 이게 잊어버려, 이게 전도를 뭐 안 하게 돼요. 또 하려고 하면 힘들고. 알겠죠? 예. 순종해가지고, 아니, 말씀대로 순종해가 나쁜 게 뭐 있습니까, 여러분? 이때 사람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어지간한, 어지간한 신앙생활 하신 분들 십일조 다 드리잖아요. 십일조 드리는 거 얼마나 즐겁습니까? 즐겁습니까? 안 즐겁습니까?
아멘.
즐겁죠?
아멘.
아, 처음에는 신앙생활 처음 할 때 힘들죠. 근데 이 신앙생활 하면은, 아, 아 내가 이제 또, 저, 어, 십일조 드리는구나. 감사와 기쁨으로 드린다는 거죠. 전도를 하다 보면 그렇게 돼버립니다, 여러분. 여러분, 지금 <laughs> 이해가 잘 안 되실 분데, 전도하다 보면 그렇게 돼버려요. 하다 보면은. 그 정도 수준까지 와야 됩니다, 여러분. 전도가. 전도를 하나라도, 이 전도 하나라도 습관이, 습관이 되도록 꾸준히 알겠죠. 꾸준히, 이 하나를 내가 습관 들인다, 이런 생각하시고 꾸준히 알겠죠. 네.
하여튼, 아휴. 오늘날 유튜브도 재밌는 거 많고, 지금 유튜브 재밌는 거 많아가지고 지금 이거, 어, 카톡 한다고 지금, 어, 카톡도 무슨, 무슨, 무슨 또, 어, 문자 재밌는 글자, 글 올라와 있을까 싶어가지고, 단톡방에. 지금 이거 끝까지 못 보신 분이, 못 보신 분이 있는 거 아닙니까, 지금? <laughs> 쓸데없는 거 보지 말, <laughs> 보지 말고, 그 말이 그 소리, 그 소리지. <laughs> 아, 그렇습니까? 뭐 밥 먹었네, 어디 갔다 왔네, 뭐 그 소리 아닙니까, 전부. <laughs> 예. 오늘 좀 길이, 오늘 몇 분 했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오늘 뭐 이렇게 말씀 전하다 보니까 조금 이렇게, 어, 힘있게 전하, <laughs> 힘있게 전해드린 부분도 있는데 이해하시고, 하여튼, 내일로 미루지 마시고, 알겠죠, 그죠? 예, 내일로 미루지 마시고, 가능하면 지금 당장이라도 카톡으로 문자 하나 보내면 전도 되잖아요. 뭐, 아, 생각해 보세요. 안 그러십니까? 생각 모르는 사람한테, 아는 사람한테 이렇게 뭐 전도하려고 하면, 안면 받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모르는 사람한테 어디 들어가, 단톡방 어디, 카톡 단톡방 어디 들어가가지고 모르는 사람한테 예수님 믿으세요 하고 들어갔다 나오면 되잖아요. <laughs> 이름도 공개 안 되는데, 얼굴도 공개 안 되는데. 아이고, 참. 예. 그렇게 해도 되니까, 그렇게라도, 일단 그렇게도 하라라고요. 뭐, 지금, 처음부터 뭐 홈런 치려고, 홈런 치려고 지금 연습도 안 하고 홈런 치려고. 아, 지금. 안 그렇습니까? 아, 참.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 예, 꼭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하세요. 알겠죠? 예, 주위 사람들한테 해가, 주위 사람들한테 전달 좀 하세요. 공유 좀 해가지고, 야, 이, 신선하다. 신선하다 한번 보세요. 이러면서, 예, 알겠죠? 예, 오늘 고맙습니다.